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. Thank you for traveling with fast and convenient K T X.
어, 아, 아버지!
안녕.
Hi. 나 캐리어 놔야 되는데?
어, 캐리어 나래 뒷자리 재사용하고.
음, 난 집에 있다가 온 줄 알았네. Hi. 엄마미 내가 왔어.
이쁜 가지고 왔어. 뭘 방보자 네가 무슨 양궁해?
어? 음, 이렇게.
어? 양궁해 양궁. 음, 이거 반짝반짝. 한참 저기 할 때.
응?
근데 핸드폰 좀 무겁지 않아?
무겁다. 이게 백세까지 보인다. 이거를 딱 누르면은 제가 이 화면이 지가 캡처 지가 돼 그냥.
응. 응? 우와, 신기하다.
지가 어, 지금 캡처.
그래서 운동하시면 이제 뭐
아, 네. 일일이 핸드폰을 안
자, 이제
조금만 넣어주세요. 그거는. 네.
그것도 조금만 더 주세요. 뭐 많이 먹으면 어때요? 먹어보면 알겠지. 달달하면 괜찮아.
네, 이렇게 맞으실까요?
포장.
네?
그리고 포장.
포장해 드릴게요.
네, 맞아요.
이렇게 결제 도와드릴게요.
네.
체온 측정 부탁드립니다. 손 소독도 해주세요. 코로나 방역 수칙에 따라 보호자분 입장이 제한됩니다.
고유림이 있는 태양고는 안 없어져요? 이렇게 끝내시면 어떡해요?
했어요. 현정 말잖아.
인천지 오래됐거든?
응.
근데 오십 몇 살이야.
응.
나 현역선수하고 하고 이겼어.
뜨거워.
한 두 달.
음.
현장 나온 거 보니까 마, 마늘 안 나오던데?
아, 그리고 이거 오십팔 세로 나와.
먹었더니 이제 이거 안 사.
음.
김치. <laughs>
왜 맛이 없어?
아니, 김치만 먹으면 맛있어. 근데 얘 먹다 얘 먹으면 맛이 없어.
얘가 맛있어서?
음.
새우튀김 얼마?
뻥이 뻥이요. 아무 생각 없이 먹으면 다 먹겠다. 조금만 먹고 다 돼야 돼. 먹을 사람. 그래. 좋아.
그리고 위로 올려놔. 이거는 그때도 일어나자마자 핸드폰 보지 마, 너. 안 보는 시간이 없어.
이건 어디야? 어?
어딜까? 아, 이거 내가 어렸을 때.
어. 두 가지 맛. 달달하고, 뭐, 테니스.
괜히.
디엔에이는 못 말렸나?
내가 수능이 코앞인데 너 때문에.
오늘부터 우리 반에서 함께 지낼 나희도 학생이다. 펜싱부여서 수업은 잘 못 들어오겠지만 서로 인사하며 잘 지내도록.
여보세요. 안 하나?
오늘부터 우리 반에서 함께 지낼 나희도 학생이다. 펜싱부여서 수업은 잘 못 들어오겠지만 서로 인사하며 잘 지내도록.
여보세요. 안 하나?
요즘에 인생 경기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어, 삼 세트를 좀 멋지게 마무리하면
요즘 또 스포츠에서 닭공이 또 유행이더라고요.
이게 뭐지? 호파냐?
올라가는 게 별로 없고 위에서 많이 내려가는
약간 그리고 전라도는 자기 세니까
잘 익혔다가
아, 잘 숙성됐어.
잘 익힐 수도 있나?
이거 미원이야? 아니구나.
아, 괜찮아. 웃겨. 팝콘이다. 팝콘.
있다는 거지. 평소에는 이거
음. 나는.
평소 자기 항상 짤 아니 싱거울 수도 있겠다. 국물을 많이
하더라고.
자야 뒷자리.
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택시 안 탄다고 했잖아.
아까 걸어오라 할 걸 그럼.
먹은 거 다 빠지거든요. <laughs> 뭐야, 뼈다구밖에 안 남은 거 아니야?
거기서 걸어.
어제 빠이빠이.
어,
잘 가.
어, 가서 문자해.
아.
We will soon be arriving at Jeongeup Station. Please make sure.